오늘은 이제 이 통계적 추정의 가장 마지막 내용, 모평균의 추정, 신뢰 구간을 공부할 겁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모평균을 추측하는 거예요. 지금 이 내용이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선생님이 계속 이 단원에서 들고 있는 예, 돼지 10,000마리를 키우고 있는 돼지 농장 주인이 그 돼지 10,000마리의 몸무게의 평균을 구하고 싶은데, 돼지 10,000마리를 전부 다 몸무게를 일일이 재기가 어렵다 이거지. 그리고 재는 동안에 어떤 돼지들은 죽을 거고, 또 새끼 돼지 태어나고, 또 어떤 돼지 살 빠지고 막 그러다 보면 정확한 그 돼지 10,000마리의 전체 몸무게 평균을 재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그렇다면 그 돼지 10,000마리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100마리면 100마리만 딱 뽑아와봐. 100마리의 평균은 솔직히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여러 사람이 10사람이면 10마리씩 이렇게 잴 수 있을 거니까. 그래서 그 돼지 100마리의 몸무게의 평균을 쟀더니 뭐 예를 들어서 45kg가 나왔어. 그러면 그 돼지 100마리의 표본이죠, 표본. 그 표본 크기가 100인 돼지 100마리의 평균 몸무게가 45kg였을 때 그 100마리의 평균 45kg를 가지고 실제 모집단인 돼지 10,000마리의 평균 무게를 추측하는 거지. 이게 실제로 말하는 모평균의 추정입니다. 표본 하나의 평균을 가지고 전체 집단, 모집단의 실제 값을 추측하는 것. 실제로 대통령 선거나 그런 국회의원 선거할 때 그 TV 보면 그런 화면에 나올 거예요. 뭐 신뢰도 몇 프로로 뭐 조사했고 뭐 오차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막 나오는데, 그게 다 여기 내용입니다. 그래서 출구조사 어느 한 그 선거구에서의 그 거기에서 출구조사만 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전체 선거의 결과를 예측하는 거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 할 거, 모평균을 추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추측을 할 거냐? 실제로 아까 말했던 돼지 100마리의 평균 무게가 45kg라고 했을 때 걔가 45kg니까 그럼 모평균이 얼마일 겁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모평균은 아마 이 구간 안에 있을 겁니다라고 하는 게 신뢰 구간이에요. 그래서 신뢰 구간 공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뢰도 95%, 신뢰도 99%. 보면은 공식이 꽤나 길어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x bar 마이너스 1.96 루트 n분의 시그마, x bar 더하기 1.96 루트 n분의 시그마. 복잡해 보이는데요. 잘 보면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어때요? 가운데 부호만 다르죠. 여기는 마이너스고 여기는 플러스래. 그러면 하나만 외운다면 이거 외우는 거는 가운데 부호만 바꾸면 될 거니까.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아니 곧 하겠지만 x bar 값 보통 줘요. 표본 평균이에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앞에서 많이 봤죠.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뽑아온다면 그 표본 평균 x바가 새로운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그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가 루트 n분의 시그마였잖아요. 익숙하겠네. 그럼 이 공식 금방 외울 수 있겠다. 그럼 그 밑에 거는 신뢰도 99%인 이 공식을 봐보세요. 어째요? 1.962, 2.58로만 바뀌어져 있죠? 그러니까 만약 이 공식을 외운 사람이라면 이 공식은 더 금방 외울 수 있을 거다. 이해되나요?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돼지 10,000마리를 키우는 농장에 그 돼지 10,000마리의 각각의 무게, 몸무게를 모평균 N은 모르겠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표준 편차가 5인 거를 알았다 이거지. 그 돼지 10,000마리의 모표준 편차가 5인 건 알고 있어. 거기에서 100마리, 크기가 100인 100마리를 뽑아가지고 그 100마리의 평균을 재보니까 그 100마리의 평균이 40kg이었다고 한번 해봅시다. X바 40, 소문자 쓴 거예요. 그 딱 100마리 표본 하나의 평균이 40인 거지. 그러면 이 공식을 적용시킬 건데 다 줬죠. X바 값 알려줬고 N 값도 알려줬고 시그마 값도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얘를 신뢰도 95%로 한번 측정을 해보면, 신뢰 구간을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X바 40 마이너스 1.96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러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40 x바 더하기 1.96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냥 저 공식에 x바 값 40 집어넣고 루트 n, n값 100 집어넣고 위에 시그마 5 집어넣은 거예요. 공식만 외우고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계산해보면 이값 얼마죠? 루트 100은 10이니까 10분의 5, 2분의 1이죠. 그럼 1.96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여러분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0.98 나와요. 0.98이 나온다. 그러면 40 빼기 0.98 얼마죠? 39.02 되겠죠. 그래서 39.02보다는 크거나 같고, 여기는 40 더하기 0.98이니까 40.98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이게 지금 신뢰도 95% 수준에서 구한 신뢰 구간의 의미예요. 그럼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아까 말했지만 이 단원의 최종 목표는 돼지 10,000마리의 전체 무게를 모르겠으니까 100마리만 뽑아와가지고 그 100마리의 평균인 표본 평균 40이죠. 40을 가지고 실제 모집단 돼지 10,000마리의 평균 무게를 추측하는 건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렇다면 그 돼지 10,000마리의 무게가 아마 여기 사이에 있을 거다라고 추측하는 거죠. 실제로 그 모평균 M이 얼마다가 아니라 이 안에 들어와 있을 것 같다라는 의미예요. 신뢰 구간. 이해되죠? 그래서 신뢰 구간 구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공식만 외운다면 주어진 값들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계산만 하면 되겠죠. 그런데 신뢰도 95%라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아마 이 구간 안에 실제 그 돼지 10,000마리의 평균 무게가 여기 안에 있을 확률이 95%라는 거예요. 더 정확한 건 그 수능 특강 94쪽 맨 밑에 있어요. 잘 들어야 돼요. 모평균 M에 대하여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이란 말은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신뢰 구간을 구하는 일을 반복할 때, 즉 신뢰 구간을 여러 개 구해봤어. 신뢰 구간을 여러 개 구해봤을 때 그 신뢰 구간 안에 실제 모평균 값이 들어있는 구간이 95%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신뢰 구간을 100개 구했어. 100개. 신뢰 구간을 100개 구해봤는데 그 100개의 신뢰 구간 안에 실제로 모평균 M을 가지고 있는 신뢰 구간이 한 95개 정도 된다. 그 뜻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쉽게 말하면 이 신뢰 구간 안에 그 실제 모평균 M이 있을 확률이 한 95% 정도 된다는 게, 다시 말하면 이 신뢰 구간을 한 95%만큼 믿을 수 있겠다. 근데 그 말은 뭐예요? 여기 안에 없을 수도 있겠지. 실제 재보니까 그 돼지 10,000마리의 평균 무게가 한 41kg라면 이거 안에 안 들어가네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한 5%밖에 안 된다 이거죠. 만약에 얘를 신뢰도 99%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뢰도 99%면 이 1.96을 뭘로만 바꾸면 돼? 2.58로만 바꾸면 돼요. 2.58. 그러면 다 계산해보면 40-2.58 루트 100분의 5, 40 더하기 2.58 루트 100분의 5가 되겠죠. 그럼 여기다 2.58 집어넣었을 때 2.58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1.29가 나와. 그럼 40 마이너스 1.29를 하면 38.71이 될 거고, 계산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 41.29가 돼요. 신뢰도 99% 수준으로 이 조건에 맞는 신뢰 구간을 구하면 이런 신뢰 구간이 됩니다. 그러면 95%에서 구한 신뢰 구간하고 99%에서 구한 신뢰 구간하고 둘 어때요? 얘가 더 길어졌죠? 이 신뢰 구간이 더 길어졌단 말은 아까 말한 것처럼 실제 모평균 값을 담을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 거지. 무슨 말이냐? 실제로 저 돼지 10,000마리의 모평균이 만약에 41kg이었다고 하면 이 95%의 신뢰 구간 어때요? 얘를 못 담고 있죠? 그럼 얘는 믿을 수 없는 신뢰 구간인 거네. 그런데 얘를 보니까 어째? 어? 41.29 안에 들어오네. 그러면 이제 이 신뢰 구간은 믿을만 하다 이거지. 그래서 신뢰도가 더 크다는 얘기는 모평균 M을 담을 수 있는 그 길이가 길어져서 얘를 더 믿을 수 있다. 95%, 99% 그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단 이 단원에서는 이 공식을 외우는 게 급선무고, 그 다음에 각각의 알맞은 값들을 집어넣어서 이 신뢰 구간을 구하는 역할, 기능들 쉽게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신뢰 구간이 의미하는 것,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왜 신뢰도 95%일 때 1.96을 쓰고 왜 신뢰도 99%일 때 2.58을 쓰는지, 그리고 왜 신뢰 구간을 구하는 공식들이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할 겁니다. 물론 설명을 듣고 이해가 되면 정말 다행이지만 혹시 이해가 안 되더라도 기본적인 문제들을 푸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잘 들으세요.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게 어떤 모집단에서의 확률 변수 x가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른다면 거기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뽑아봤을 때 그 표본 평균 x바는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계속 했었죠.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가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바뀐다. 지금 딱 느낌이 오죠? 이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얘들이에요. 그럼 지금 뭐라고 싶은 거냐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X바예요. X바. X바에 관련된 정규분포 그래프니까 당연히 가운데가 뭐가 되겠어요? M이 되겠죠. M. M. 저 신뢰도 95%, 95%를 실제 값으로 바꿔보면 0.95죠. 0.95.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좌우 대칭이니까 이 넓이가 0.95가 되도록 여기서부터 여기 이 두 값을 찾고 싶은 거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전체 넓이가 0.95가 되도록. 이 되나요? 0.95. 0.95. 그러면 좌우 대칭이니까 정확하게 0.475, 0.475가 돼야겠죠. 그래서 이 값과 이 값 사이에 안에 실제 저 모평균 M이 들어갈 거다라고 지금 추측하고 싶은 거지. 그런데 얘는 X바에 관련된 정규 분포인 거고, 그렇다면 얘를 뭘로? 표준 정규화 시키면 과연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죠? 그 표준 정규화 시키면 P 뭐 이 값, 이 값, 이 값, 이 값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바뀌죠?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분의 x bar 마이너스 m, 요 두 값, 요 두 값. 근데 실제로 잘 보세요. 얘를 정규 분포화 시키면 여기 가운데가 0이 되고 실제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실제 넓이가 0.95가 되게 하는 이 두 값이 누구냐면 마이너스 1.96부터 1.96인 거를 실제 뒤에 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요 0.95가 되게 해주는 그 실제 넓이 0.95, 즉 0.475, 0.475, 0부터 1.96까지의 요 넓이가 0.475가 나온다 이거지. 그래서 얘를 표준 정규화 시키면 실제 그 95%, 즉 0.95가 되게 해주는 마이너스 1.96가 1.96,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1.96, 여기에 1.96이 들어가도록 우리가 하는 요 두 값을 지금 찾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양변에 루트 n분의 시그마를 곱하면 마이너스 1.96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x bar 마이너스 m이 크거나 같고, 다시 올려서 곱하면 1.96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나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가운데에다가 m을 놔두고 싶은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얘 플러스로 바뀌고 얘 마이너스 바뀌고 부등호 뒤집어지고 여기는 그러면 m 마이너스 x bar가 되겠나요? 이해되죠? 그리고 나서 양변에 x bar를 더해버리면 정확하게 이 공식이 나온다. 이해되나요? 이해되죠? 그럼 만약에 신뢰도 99%는 무슨 말이야? 아까 신뢰도 95%는 여기가 0.95가 되게 해주는 값이었고, 그럼 신뢰도 99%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넓이가 0.99가 되도록, 그 말은 절반 절반이 0.495가 돼야 될 거예요. 그래서 걔를 표준 정규화 시켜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짜 넓이가 0.99, 즉 이 절반이 0.495가 되게 해준 이 값이 누구냐면 2.58이었기 때문에 신뢰도 99%일 때는 2.58로 쓰는 겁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2.58, 2.58로 바꾸고 하면 되겠죠? 이해되나요? 이런 거. 하나 더. 그럼 가끔씩 옛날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러면 신뢰도 80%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신뢰도 80% 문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넓이가 얼마가 되는? 80%니까 0.8. 그럼 절반이 얼마죠? 0.4죠. 0.4. 이 넓이가 0.4가 되게 해주는 이 값을 찾아서 이 값을 여기 1.96 자리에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혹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등교 개학하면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왜 신뢰도 95%일 때 1.96을 쓰고 신뢰도 99%일 때 2.58을 쓰는지, 실제 이 넓이가 0.95가 되게 해주는 그 값이 1.96이니까 1.96을 쓰는 거고, 실제 이 넓이가 0.99가 되게 해주게 하는 이 값이 2.58이니까 2.58을 쓰는 거다. 그 다음에 표준 정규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식을 전개하면 정확하게 이 공식이 나온다. 이해되죠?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특강 95쪽 예제 4번을 보겠습니다. 어느 나라의 18세 남자의 키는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적어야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른다. 거기에서 64명을 이미 추출했네요. 즉 크기 n이 64란 얘기인 거고, 그 64명의 표본 평균이 172.5네요. 172.5. 그랬을 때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 구한 것이 A부터 B까지인 거죠. 그러면 아직 물론 시그마 값을 안 주긴 했지만 신뢰도 95% 이 공식에 그대로, 그리고 제일 밑에 보면 단 P 절대값 Z가 1.96보다 작거나 같다가 0.95로 계산해라. 이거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절대값 Z, 즉 Z가 마이너스 1.96부터 1.96까지의 넓이가 0.95다. 즉 95% 신뢰 구간일 때는 1.96을 쓰라고 지금 밑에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즉 1.96, 2.58 굳이 안 해도 돼요. 알겠죠? 그래서 공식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172.5 마이너스 1.96 루트 n분의 시그마 아직 모르겠고 이것보다 크거나 같고 m이, 그 다음에 다시 x바 172.5보다는 더하기 1.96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겠죠? 즉 문제에서 지금 이게 A인 거고 이게 B인 거예요 지금. 알겠죠? 그런데 이 값, A 값을 지금 문제에서 알려줬네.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171.03이네. 얘가 지금 171.03이다. 그럼 이것이 171.03이다 계산하면 시그마 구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다시 요 B 값을 구하라. 지금 그런 문제인 거죠. 이해되나요? 그럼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172.5 마이너스 1.96, 야, 루트 n 64니까 8로 바꿀 수 있겠죠. 8분의 시그마가 지금 171.03이다. 이런 문제인 거니까 그러면 얘 넘기고 얘 넘겨서 계산하면 1.96 곱하기 8분의 시그마는 얘 넘겼어요. 얘 넘기면 여기서 171.03을 빼면 계산해보면 1.47이 나옵니다. 1.47. 이해되죠? 즉 아직 시그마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1.96 곱하기 8분의 시그마가 1.47이래. 그럼 P값 금방 나오겠네. 왜냐면 지금 이 값이 얼마인 거예요? 이 값이? 이 값이 지금 1.96 곱하기 8분의 시그마잖아. 근데 얘가 1.47인 거지. 얘가 지금. 얘가 1.47. 그럼 P값 뭐 나오겠어요? 172.5에다가 1.47을 더한 173.97 나오겠네요. 그래서 P값을 구했네. 173.97. 그리고 이제 이걸 계산해서 시그마를 구하면 되겠죠. 시그마. 이해되죠? 그럼 어떻게 돼? 시그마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여기 1.96, 1.47 소수점 귀찮으니까 얘 두 칸 누르고 얘도 두 칸을 누른다면 시그마 어떻게 되나요? 시그마는 8 올려서 곱하고 얘 나누면 147 곱하기 8 나누기 196이 되겠나요? 그냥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8하고 196 바로 약분 안 돼요. 4로 약분시키죠. 그러면 2 남고 얘 4로 약분시키면 4, 4, 16에 4, 9, 36, 49가 남겠죠? 그리고 여기 49랑 여기 147이랑 약분시키면 정확하게 3으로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 시그마는 3 곱하기 2, 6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그마도 구할 수 있는 거고, 아까 중간 과정에서 이 값이 1.47인 거 알았으니까 172.5에다가 1.47 더한 173.97 P값도 알아낸 거죠. 그래서 둘 더하면 답이 179.97 나온다. 어렵지 않죠? 지금 철저하게 이 공식에다가만 집어넣었어요. 알맞은 값들을. 알겠죠? 한 문제만 더 하겠습니다. 유제 6번. 어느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 한 개의 무게는 모평균이 M, 표준 편차가 3g인, 이거 써야죠. 아직 모평균 M은 모르겠고 모표준 편차가 3이라는 걸 알려줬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제품 N개를 크기 N 안 알려줬네. 크기 N을 뽑아가지고 그놈의 표본 평균의 값 X바 다 안 알려줬네요. 그랬을 때 이를 이용하여 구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 이번엔 99% 문제. 이거죠, 이거 공식. 안 쓰겠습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맨 밑에 P 절대값 Z가 2.58보다 작거나 같아일 때 0.99로 계산한다. 즉 지금 2.58 신뢰도 99% 문제에서 2.58로 쓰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어진 조건대로 그대로 신뢰도 99% 구간을 구해보면 지금 X바도 모르겠고 N도 모르겠고 유일하게 시그마 3만 알고 있죠? 그럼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X바 마이너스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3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x bar 더하기 2.58 루트 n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해되나요? 이게 지금 신뢰도 99%에서 구한 신뢰 구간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이게 A고, 이게 지금 A라고 했고, 이게 지금 B라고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여기서 지금 어떤 작업을 했냐면 B에서 A를 뺐죠. B에서 A. 얘를 정확하게 뭐라고 하냐면, 물론 꼭 외울 필요는 없지만, 신뢰 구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 여기에서 얘를 빼면 그게 뭐가 나오면 길이겠죠. 길이. 그래서 신뢰 구간에 B에서 A 뺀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신뢰 구간의 길이라고 표현하기는 합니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당연한 거잖아요. 이 신뢰 구간에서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그 구간의 길이가 나온다. 그러면 B에서 A를 빼면 어떻게 되나요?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이 두 값은 가운데 부호만 달라. 그럼 여기에서 얘를 빼면 어떻게 되나요? X bar 소거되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걸 빼니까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겠나요? 그럼 결론은 이거의 두 배겠네. 2 곱하기 2.58 루트 n분의 3 이거죠. 그래서 흔히 신뢰 구간의 길이는 요 뒤에 값 요거 곱하기 2 하면 돼요. 어차피 얘에서 얘를 빼면 x bar 소거되고 얘의 두 배니까. 근데 이거를 굳이 외울 필요는 없이 이해하면 된다 이거지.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이건데 굳이 물론 외워지면 좋은 거고 혹시 까먹더라도 얘에서 얘 빼면 됩니다. 아무튼 이러한 값이 나왔어요. 그랬더니 B-A가 얼마래? 1.72래. 1.72. 이거 이제 계산하라는 얘기죠. 이걸 만족하는 n 값을 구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n 루트 n 올려서 곱하고 1.7 나누는데 소수점 귀찮으니까 얘 두 칸 뒤로 보내고 얘 두 칸 뒤로 보내서 얘 올려서 곱하면 루트 n은 이거 내려와야 되니까 2 곱하기 258 곱하기 3 나누기 172. 이거 계산할 때 이거 다 계산한 다음에 나눌 생각하지 말고 이거 적절히 잘 나누어 떨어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요거 2랑 요거 약분시키면 어떻게 되죠? 80, 86 되나요? 86. 그리고 요 86이랑 258을 또 한 번 약분시키면 3 되겠네요. 3. 그럼 결과적으로 루트 n은 3 곱하기 3, 9죠.
그래서 루트 n이 9다. 그러면 n 얼마 나오는 거예요? 제곱하니까 루트 n이 9니까 그렇다면 n은 양변 제곱하면 81이 나온다. 어렵지 않죠? 결과적으로는 이 공식만 배우고 있으면 주어진 조건들을 잘 대입했을 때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 확률과 통계 전체적인 내용 설명이 끝났어요. 오늘 모평균의 추정에서 신뢰구간 했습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